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개인적으로든 우리 사회적으로든 많은 변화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에게도 이전에 없던 습관이 한 가지 생겼습니다. 오전 10시가 지나기를 기다렸다가 전날 하루 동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얼마나 되는지를 언론 보도를 통해서 확인하는 일입니다. 숫자가 줄게 되면 괜히 마음이 놓이게 되고 늘게 되면 아무래도 마음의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죠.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자 수가 6명에 불과하다. 그 보도를 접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제가 편했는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어느 교회를 통해서 집단 감염이 확산이 되고 이런 보도를 접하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죠. 주위 사람들의 교회를 향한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한 지역교회의 담임 목회자로서 가지게 된 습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모두는 이 코로나 사태가 언제 끝날는지 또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오직 한 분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예레미야서 32장 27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본문을 둘러싸고 있는 문맥들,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이 주어졌는지, 그리고 이 본문 말씀의 배경 같은 것들도 더듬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선지자 예레미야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예레미야의 기도가 16절부터 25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 살펴볼 수 없고요. 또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32장 전체를 잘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두 가지는 조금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에게 두 가지 일이 일어났는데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시대 뜰에 갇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개인적으로 불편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나타난 결과는 결코 그에게 유쾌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시대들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가 무슨 말씀을 전했기 때문일까요?
사람들이 들으면 다 불쾌하고 좋지 않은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이죠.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고 당시 유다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다. 그러니까 마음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쉬대뜰에 가두고 맙니다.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에게는 어려움이 온 것이죠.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예레미야에게 하십니다. 땅을 사라는 것입니다. 32장 앞부분에 있는데요. 나라가 망하는 판국에 땅을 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지요. 그것은 좋은 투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회복과 소망의 보증으로 주신 것입니다. 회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땅을 사도 괜찮다는 것이고요. 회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영원토록 갇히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말씀의 온전함에 대한 그런 약속에 대한 일종의 보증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선지자 자신은 혼돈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의 죄에 깊이 빠져버린 유다를 징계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세운 것을 예레미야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생각보다도 너무나도 강대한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무서운 침공 앞에 예루살렘은 도저히 회복의 가능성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갇혀있는 상태고 땅은 샀지만, 그리고 바벨론의 모습은 너무나도 엄청나게 다가오고 있는데 회복 소망이 뭔가 와닿지가 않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가 고백했던 내용이 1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뒷부분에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어떤 면에서 선지자의 기도의 응답이 바로 본문입니다.
풀이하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 내가 고백한 대로 나는 그런 하나님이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백하고 정말 하나님을 확신하고 부르짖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응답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확신을 가진 그 확신이 가장 큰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분명히 응답하실 뿐만 아니고 우리가 정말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고 그렇게 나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이렇게 스스로를 드러내십니다. 스스로 계신 자라는 뜻이죠. 누구의 도움이나 조언이 필요한 분이 아니십니다. 특별히 이 여호와는 하나님의 언약, 약속과 관련되어 있는 이름입니다. 어떠한 방해, 장애물이 있더라도 약속하신 것은 기어코 온전하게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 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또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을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그리고 계획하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또 깨닫게 해 주십니다. 심지어 죽고 사는 것까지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인생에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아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길이 무엇인가를 아십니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이 말을 좀 더 실감나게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히브리 원문대로 직역을 하면 좋을 듯 합니다. 한번 직역을 해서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떠나서 나를 제쳐두고 나 밖에서 특별하다고 할 만한 일이 있겠느냐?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직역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쳐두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밖에서 우리가 서로 보아서 특별하다고 할 만이 있겠느냐? 우리가 볼 때는 아주 특별한 일이에요. 오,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나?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러나 그런 일조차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이 모른 채, 하나님 몰래, 하나님 밖에서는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한 가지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주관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의 아픈, 슬픈, 그리고 고통스러운 일 모르시겠단 말이죠. 우리가 겪을 때에 우리를 버리시고 외면하시겠단 말이죠.
그냥 모른 체하고 지나가실 수가 있단 말이죠. 하나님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우리를 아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귀하게 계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형편을 내어놓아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더 낫게 그리고 더 아름답게 지금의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고 집착되어 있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화려하고 괜찮아 보이는 것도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꽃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무성하게 자란 풀이라도 또 어느 때가 되면 마르게 됩니다. 우리의 몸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몸도 쇠약해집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 정말 먹음직한 그 음식도 언젠가는 상하게 됩니다. 우리의 명예나 세상 영광도 영원토록 빛나지 않습니다. 한순간에 빛이 바랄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토록 온전하시고 영원토록 신실하시고 영원토록 전능하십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가장 강한 능력으로 우리를 보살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가장 처참한 죽음의 상황을 가장 영광스러운 생명의 자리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여줍니다. 십자가 얼마나 초라해 보여요. 부끄러운 것이에요. 처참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영광스러운 생명, 부활의 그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은 능히 바꿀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 십자가 지셨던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 가운데 영으로 거하시면서 우리를 이끄실 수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저는 책 한 권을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 책의 일부 내용을 소개할까 합니다. 인용할까 합니다. 폴 트립이라는 이전에도 제가 인용한 적이 있는 복음주의 계통의 목회자요 전문 기독 상담자입니다. 폴 트립이 쓴 책입니다. 복음 묵상. 원제는 조금 달리 나와 있습니다. 날마다 아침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자비 혹은 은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하루 동안 숱한 유혹, 시험과 부딪히고 또 맞닥뜨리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오염된, 그래서 철저하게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사람을 만나고 맡은 일을 감당하고요, 이것저것 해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날마다 새로운 은혜가 필요해요. 날마다 새로운 위로부터 나리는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해요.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샘이 필요해요. 그래서 폴 트립은 이 복음 묵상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불행으로 보이는 일이 사실은 은혜일 수 있다. 끝으로 보이는 일이 시작일 수 있다. 절망으로 보이는 일이 나에게 실제적이고 지속적인 소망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도구일 수 있다. 내 아버지는 심히 안 좋아 보이는 일을 취하여 무언가 매우 좋은 일로 바꾸는데 전념하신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집중해서 마음을 쏟고 일하시고 계신가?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더 거룩하게 세우시고요, 연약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지금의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형편들을 바꾸어 놓으시는데 전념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서로 때로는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에 단순히 잘 될 겁니다, 시간 지나면 나아지겠죠, 이 정도의 말로 우리는 그쳐서는 안 될 겁니다. 믿지 않는 우리 이웃들도 능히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말은 좀 바뀌어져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것이 우리의 확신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할 수 없는 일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이 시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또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 할 수 없는 일이 있겠습니까? 그 확신으로 할 뿐만 아니고 이제 기도가 끝난 다음 우리가 가정에서 사람을 만날 때도 동일한 확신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